안녕하십니까. 인천 구월동 야간교회 영적인 바리톤 박노현 목사입니다. 이단에 빠진 영혼들의 안타까운 점은 자신들이 믿는 교주들이 진정한 메시아요, 그들이 어디서 듣지 못한 참된 진리를 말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교주들의 가르침은 참된 진리가 아니라 자기들의 스승들에게 배운 사기 수법일 뿐입니다. 오늘은 신천지에서 자신의 집단에 올인하도록 만드는 가장 치명적인 교리 중의 하나인 신인합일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교리 주장의 근본이 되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여기서 그들은 이 본문을 두 무리로 나눕니다. 구분을 위해 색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A 무리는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 B 무리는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입니다. 이것은 위의 무리인 순교자들 십사만 사천 명과 아래 무리인 신천지인들 십사만 사천 명의 육체가 빙의를 해서 이들이 신인 합일하여 자신들이 세상을 지배할 때 천년 동안 이 땅에서 왕과 제사장 노릇을 하면서 산다는 교리입니다. 그런데 먼저 이런 신인 합일을 한다는 것은 과연 성경적인 것일까요? 먼저 이것은 세상의 많은 종교들이 주장했던 것이기도 합니다. 인도의 브라만교, 이슬람의 수피주의, 그리고 한국의 증산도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많은 이단들이 이런 신인 합일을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어떤 경로로 이런 교리를 내세우게 된 걸까요? 우리나라 일제강점기에 삼일운동 후에 부임한 일본 총독은 사이토 마코토입니다. 이 사람은 한일 두 민족 간의 영적 융합을 꾀하는 원화책으로 불교와 일본의 고유신앙을 촉진하고 신사참배와 조상숭배를 장려하면서 기독교를 핍박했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기독학교는 문을 닫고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선교사들이 다 한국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이때에 원시적 종교인 샤머니즘과 불교는 기독교 안에 들어오고 신인 융합의 신비와 샤머니즘적인 영성이 혼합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통일교 교주의 아비로 불리운 황국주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샤머니즘의 영향을 받은 황국주는 교리 체계를 세우지 못했고 그의 혼합 사상은 김백문에게 이어졌습니다.
박태성과 문선명의 스승인 그는 철학적 체계가 없던 샤머니즘의 교리를 기독교 교리에 기대어 체계화했습니다. 김백문의 신관은 사람과 신령과의 실제적 상관을 체험적으로 가진 신학입니다. 그리고 그 영향을 받아서 육체 영생을 처음 말한 자가 김백문의 제자 중 하나로 방송 추적 육십 분으로 떠들썩했었던 영생교회 조희성입니다. 그리고 신천지의 이만희와 최근에 피지로 신도들을 이주시킨 신옥주 교주도 신인합일을 주장하는데, 이 교리는 정말 말도 안 되면서도 이로 인해 많은 신도들을 그 조직에 올인하게 만드는 정말 위험한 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혀 성경적이지도 않고 이단의 계보에서 내려온 이 황당한 교리가 다른 번역 성경에서는 어떻게 써 있을까요? 다른 번역본들을 보면 먼저 두 그룹은 같은 무리를 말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어 번역들을 보겠습니다. 공동번역과 새번역, 쉬운 성경 모두 앞에 A 무리를 설명하고 뒤에 그들은, 쉬운 성경은 이 영혼들은 하면서 그들은 바로 B 무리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같은 무리를 가지고 하늘에 십사만 사천 명, 땅에 십사만 사천 명 이렇게 믿고 있는 것이지요. 영어 성경 중에 킹제임스 성경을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A 무리를 설명하고 그리고 다음 which라는 관계대명사를 쓰고 있습니다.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절과 관계대명사 뒤에 연결되는 절을 하나의 큰 묶음으로 이해하는 문법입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뒤가 같은 묶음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사람은 who를 쓰는데 앞에 있는 souls를 which로 쓴 것을 보면 아마도 킹제임스 성경이 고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어 성경 중에 엔아이브이 성경과 킹제임스 성경의 현대어 버전인 엠이브이를 보겠습니다. 여기도 A 무리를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they라는 지시 대명사가 들어가서 그들은 바로 B 무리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역 한글에서는 이 영혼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라고 나와 있기에 이 살아서의 뜻을 육체가 안 죽어 영생을 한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번역본의 사 절 뒷부분을 보겠습니다. 모두 그들은 살아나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영과 육이 합쳐진다는 뜻이 아니라 부활한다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도 보겠습니다. 모두 다시 살아난다, 곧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부활은 이 지상에서 죽지 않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같은 영혼들을 둘로 나누어서 다시 합쳐진다니 넌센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허무맹랑한 그들의 주장에 지금도 많은 영혼들이 미혹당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여러 번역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게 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단들의 미혹에 빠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